괜찮아? 어, 네. <laughs> 그럼 이게 붙어. <laughs> 네, 어, 네. 오늘 저희 공연 즐겁게 보시면서 겠습니다 아, 우리 호승 씨. 예. 오늘 저희가 마지막 공연인데. 그러니까. 네. 아... 그래, 한가지 소문에 이합이가 그 호승 씨가 저를 피한다네. 아, 제가. 그런 얘기가 있던데 어떻게? 말도 말도 안 돼서 그리고 너무 아쉽네요, 그렇죠? 네. 너무 아쉬워요. 아, 저, 어떻게 소문만 붙여가지고 아, 그러다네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예. 뽕 맨날 가고자이 시간 어, 우리 함께 저희 고연에있었던그 만두와 그 별이 반짝반짝 거리는 걸 함께 해볼 시간을 가질 텐데요 <laughs> 이거 만두만두하고 빨짝빨짝 하면 되죠? 아 그러니까 이거 만두만두만두다 여러분들 남는손가락이 있으시면 자 왼손 오른손 상관없습니다 아무 손이나 앞으로 쭉 내밀시고 만두만두 만두만두로 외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두 번째 동작! 자빠자 빨자 빨자 빠자빠자 빨자 빨자. 별이 빠짝 빠자빠자빠자빠자 빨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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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자. 붙자 붙자 붙자. 빨자 빨자 자빌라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. 어남은 손가락으로 살짝 살짝 올려 아니, 돌려. 아니, 흔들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제가 자, 준비되셨습니까? 오케이. 비가 마지막인데? 아, 이쁜 데서 사진 찍을까요? 좋 너무 좋은데요? 여기가 나을 텐 여기가 나을 텐데 편하시더라 여기가 이뻐요? 난 어디든 다 이뻐요 난네 얼굴이 제일 이뻐 아, 네. <laughs> 그럼로 <절로> 갑시다 아, <laughs> 어, 나 정말 못 살아 내가 이제 이목소리 어디서 듣나 <laughs> 필요하면 전화해 바로 불러줄게 아싸, 약속했어요? 예 아, 네. 준비됐어? 예 너네 둘이 꼭 계속 하지 예 치! <laughs> <지. 웃음> <laughs> <기간이> 네. 비가 <laughs> 내리고 <기간이 웃음> 어 뭐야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아요? 감미로워 감성 배우 <laughs> 난 이제 이 목소리 또 어디서든가 좋아해 아싸 감사합니다 불금 되세요. 이가요안 갈려 했는데. <laughs> 아, 너무 좋 아, 아생 아, 우리 정말 잘하네. 막공이라는데. 마지막이니까. 네, 우리. 아, <laughs> 네. 아시죠? 구동교까지? 아, 알잖아요. 알겠네 끝에 있어. 네, 알겠습니다. 혹시 한번 이제 예습 한번 하고 까요 아, 복습, 복습. 아, 아, 네. 네. 한 번만 더시작 원. 원. 푸. 쓰리 사 6. 1 2 1 잘, 잘, 잘. 후, 후, 후. 좋아요. 15는 네, 맞이 아 오, 정수야 잘했어. 죽죽 죽. 좋아, 시형한번시분 없어요? 시, 만들어요. 그럼. <laughs> 이걸, 아니, 이걸 아 이거 이거 형이 만들어요. 그래형 책임으로 갚아지 시, 하시기 힘든 거좀 있어요? 없어요. 아, 한번 해서요, 한번 해서요. 나중에 그냥 너무 너무 좀다 싶으면 십만 하고 들어가시잖아요. 시, 자시대할게요시 어떤 게 나올까? 눈 번쩍 쪽 끝. 아무거나 거뭐주고뭐 뭐 약간 장생이라고 생각하는데? 식장생이 어떻게... 식장생이 약간 그... 장생이어떻 저선시대에... 아기 괜찮아요 아무거나 해주 시. 편하게 해주세요 편하아 편한... 아, 갑자기 아, 이상한 거아 아무거나 금방 없어도 돼요 기 왜... 아니에요 괜 한쪽 팔 들고 십 이렇게 해도 요아 상관없는 거야? 전혀 상관없는 요 어려운 동작 해도 돼? 편하신 걸로 하세요 오케이 자 너무 이렇게 고음 가는 거 말고 오케이 우리 다할수는 걸로 네. 좋죠 좋죠 시 <laughs> 아, 정말 이거보다 너무 납사스러워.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알잖아너자갑시다감사합다 자, 사시다이사합다감사합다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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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시합니다 감사합니다. 감사시니다자사합니다 감사합니다. 감가봅시다 자. 다 갑시다. <laughs> <이러면 너무 남사스러워. 웃음> <자, 웃음> <laughs>